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지난 한 주 동안 잘 계셨죠? 아, 날씨가 이제 봄, 봄바람이 불다가 이제 많이 여름 날씨 같이 돼 있어요. 그러나 아침 저녁으로는 온도차가 좀 있으니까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아, 코로나는 항상 조심하고 있죠. 네, <laughs> 오늘 배울 노래는 주현미 씨가 부른 여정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아무리 예쁜 꽃도 세월 가면 지듯이 나도 언젠가 어디론가 구름 따라 흘러가겠지. 머물다 가는 인생길에 아쉬움도 있겠지만 가야 할 길 나그네 길 흘러 흘러가는 길. 이 절 갑니다. 들에 핀 예쁜 꽃도. 들에 핀 예쁜 꽃도 언젠가는 지겠지. 나도 언젠가 어디론가 구름 따라 흘러가겠지. 잠시 왔다가 가는 길에 사랑도 있었지만 머나먼 길 가고 없어도 강물은 흘러가겠지. 강물은 흘러가겠지. 아, 지금도 남학생이 오늘도 대세네요. 그래서 키를 좀 낮게 했습니다. 요 정도면 뭐 무난히 따라할 수 있겠죠. 네. 자, 제목을 보니까 여정, 주현미 씨가 불렀던 노래예요. 가사를 보니까 아주 거기 제가 써놨네. 서정적이고 기교와 감정이 있는 노래라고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는 게 아무리 예쁜 꽃도 세월 가면 지듯이. 여정이라는 뜻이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여정, 여자는 여행할 때 여자 같아, 그죠? 정은 뭐 정처 없이 떠나는 건가?
길정자, 길정.
어? 길정자, 네. 아, 아, 여행의 길을 떠나는 그런 노래인가 보다. 맞죠? 네. 아, 그러니까 아무리 예쁜 꽃도 세월 가면 지듯이 나도 언젠가 어디론가 구름 따라 흘러가겠지. 가사를 보니까 먼저, 그쵸? 인생이 인생 무상이긴 한데, 인생 무상이라는 게 뭐 인생이 허무하다는 게 아니라, 아, 자꾸 변한다는 그런 뜻이래요. 어. 아, 자기가 이제 그 아주 예쁘게 자기한테 독백하면서, 음, 자기를 위로하면서 그 세월에 대한 야속함을 나타낸 게 아니라 이쁘게 세월 가는 거를, 아, 받아들였네요. 아, 처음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처음에 복부에다 힘을 주고 바로 들어가요. 아무리 예쁜 꽃도 한번 따라, 제가 먼저 했으니까 따라 해보세요. 굉장히 낮게 했습니다. 아무리 예쁜 꽃도, 꽃도 꺾어주세요. 아, 제일 앞에 있는 분은 너무 낮죠. 어, 여자라서 그래요. 그래도 <laughs> 문주란이다 생각하고 낮게 해보세요. 아무리 예쁜 꽃도, 여러분 시작. 아무리 예, 그렇죠. 세월 가면 지듯이. 시작. 월 가면 지듯이, 미끄러지듯이, 미끄러지듯이 아, 하면 됩니다. 세, 세월 가면 지듯이, 지듯이 하고 미끄러져 내려왔네요. 노래가. 처음부터 다시.
아무리 예쁜 꽃도 셋넷 세월 가면 지듯이 꽃이 이렇게 진다 이거죠. 어, 딱 저기 미끄러지, 미끄러지듯이, 예, 지는 거예요. 그 세월이 지는 거를 그렇게 해서 표현을 했네요. 나도 언젠가 젠가 젠에서는 꺾어주세요. 시작. 나도 언젠가 어디론가 어디론가 위에 그 저기 두성으로 어디론가 나도 언젠가 어디론가 구름 따라 흘러가겠지. 나도 언젠가 어디론가 어디 하고서는 어떻게 인터벌을 줬잖아. 그쵸? 어디론가 구름 따라 흘러가겠지. 시작. 구름 따라 가겠지. 아, 내성모음들이 많이 있죠. 그쵸? 어. 나도 언젠가 어디론가 시작. 나도 언젠가 어디론가 구름 따라 흘러가겠지. 흘러 하면서도 거기도 슬래시 줬죠. 흘러 거기서도 약간 인터벌을 주는 거야. 구름 따라 흘러 가겠지. 그 느낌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서 아무리 예쁜 꽃도부터 처음부터 두 번째 줄까지 한번 음악에 맞춰서 해볼까요? 음. 앤, 넷. 아무리 예쁜 꽃도 세월 가면 지듯이. 셋, 넷. 나도 언젠가 어디론가 구름 따라 흘러가겠지. 여기까지 잘하셨죠? 어. 머물다 가는 머물다 가는 인생길에 머물다 가는 슬러시 했네요. 거기까지 시작. 머물다 가는 인생길에 다음에 높이 올려줘야 돼. 아쉬움도 있겠지만 클라이막스로 가는 거야. 아쉬움, 저, 처음에는 자기를 위로하면서 아, 예쁜 꽃도 세월 가면 지고 어디론가 구름 따라 흘러가겠지 생각했는데 가만히 머물다 생각하는 인생길에서 생각해보니까 아쉬움이, 그동안 살아왔던 아쉬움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것도 잔잔하게 부르면 안 돼요. 그래서 클라이막스 저기잖아요. 드라마틱 하잖아요. 어, 거기에서 아, 제 아쉬움도 있겠지만 해서 굉장히 올라갑니다. 아, 그러니까 복부 힘을 갖다가 완전히 백, 백이십, 백오십을 주고 부르는 거예요. 아, 자, 머물다 가는 인생길에 아쉬움도 있겠지만 바이브레이션 주고 한번 해볼 수 있으시죠? 한번 머물다부터 시작. 머물다 가는 인생길에 셋, 넷. 아쉬움도 있겠지만 제가 어떻게 표현하자 하냐면요. 이게 이제 노래 배우기 시작하면 하기 전에 발성 연습을 사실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저, 저번에도 한번 표현을 했지만은 이 층에서 떨어지면 발을 탁 착취했을 때의 복부의 힘, 그 생각을 하고 하면 돼요. 소리가 안 나오면. 어. 아, 발, 발하고 같이 떨어져야 소리하고 아가 아니라 그거는 이제 반박자 쉬고 들어가면 아쉬움도, 아쉬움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아주 어, 앙칼진 소리를 내볼까요? 거기서는. 예, 자, 머물다 시작. 머물다 가는 인생길에 하이, 아쉬움도 있겠지만 크레센도로 쫙 가는 거예요. 어, 클라이막스. 그 다음에 가, 아직도 아직도 아쉬움도 많고 가야 할 길도 사실은 많아. 가야 할 길 나그네 길. 가야 할 길 시작. 가야 할 길 나그네 길 흘러 흘러 가는 길. 느낌 오시죠? 어, 아, 가, 나그네 길, 가야 할 길이 나그네 길인데도 너무나 아쉽게 표현을 했어요. 어, 흘러 흘러 흘, 흘러 흘러 보면은 위에 보면은 선을 많이 걷어요. 강물이 흐르듯이 흘러 흘러 그렇게 표현을 해야, 해주셔야 돼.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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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물이 출렁출렁이면서 가잖아요. 노래도 마찬가지예요. 흘러 흘러 가는 길 인생이 허무하지만은 그 강물을 보고 굉장히 어, 위로를 찾는 거예요. 어. 그리고 강물은 흘러가겠지로. 그 다음에 들에 핀 예쁜 꽃도 이 절 가죠. 들에 핀 예쁜 꽃도. 자, 소리는 아쉬움에서 소리를 진짜 어, 클라이막스 부분에서 다 했지만은 또 다시 한번 또 인생을 다시 한번 또 처음부터 다시 생각해야죠. 이 절로 갑니다. 들에 핀 아무리 하고 똑같아요. 가사만 틀려요. 맨 위에 들에 핀 예쁜 꽃도 예쁜 꽃도 꽃도 꽃을 꺾어주세요. 꽃도 언젠가는 지겠지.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미끄러지듯이 하라고 그랬죠? 자, 들에 핀 시작. 핀 예쁜 꽃도 셋, 넷 언젠가는 지겠지. 허무해요. 그쵸? 나도 언젠가 젠가 시작. 어디론가 구름 따라 흘러가겠지. 셋, 넷. 참, 이 절이에요. 시작. 잠시 왔다가 가는, 가는 길에 사랑도 있었지만. 자, 여기서 보면 사랑도 있, 이세다가 뭐, 뭐, 기둥을 하나 꼽는다고 할까요? 큰 기둥을. 있었지만, 있게 했지만, 이 자를 분명하게 기둥을 받고 그 다음에 소리를 내야 소리가 난다. 있게 했지만 잘 안 나와요. 자, 아쉬움, 아, 저, 사랑도 시작. 여기서 아쉬움이 일 절은, 이 절은 사, 아랑도예요. 시작. 사랑도 이 층에서 떨어진 소리 시작. 사랑도 있었지만 잇하고 기둥을 받고 하하하하 하고 올라가는 거. 어. 자, 그 다음에 머나먼 길 시작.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laughs> 머나먼 길 가, 가고 없어도. 이 절은 밑에 밑에 음표를 봐야 돼. 가고 없어도 머나먼 길 가고 없어도 시작.
가고 없어도 강물은 흘러가겠지로 갑니다. 끝에 강물은 흘러가겠지. 시작. 됐어요. 그러면은 대강 아신 것 같아요. 음악이 안 나오니까 다 어색하죠? 자, 음악에 맞춰서 처음부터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저랑 같이 둘, 셋, 넷. 아무리 예쁜 꽃도 세월 가면 지듯이, 셋, 넷, 하, 나도 언젠가 어디론가 구름 따라 흘러가겠지. 셋, 넷, 하, 머물다 가는 인생길에 아쉬움도 있겠지만 가야 할 길 나그네 길 흘러 흘러가는 길. 자, 여덟 마디 간주가 있은 다음에 이 절로 갑니다. <coughs> 들에 핀 셋, 넷. 들에 핀 예쁜 꽃도 셋, 넷 언젠가는 지겠지. 셋, 넷, 하, 나도 언젠가 어디론가 구름 따라 흘러가겠지. 셋, 넷. 잠시 왔다가 가는 길에 사랑도 있었지만 머나먼 길 가고 없어도 강물은 강물은 흘러가겠지. 한 번 더. 강물은 흘러가겠지.
너무 잘하신다. 아쉬움이 많은 인생길이 여정인가 봐요. 그쵸? 어, 주현미 씨가 부른 노래. 자, 그러면은 한 번만 더 불러볼까요? 그리고 일 절, 이 절하고 좀 틀린 부분에서 어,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 아니, 세 번째, 끝에서 세 번째죠. 가야, 가야 할 길, 나그네 길. 일, 일 절은 그렇고, 머나먼 길 가고 없어도, 약간 틀리죠? 응? 그거만 조금 인식하시고, 지금 다 하자면은, 하, 저기 뭐야, 몇 시간 걸려. 그러니까 그렇다는 것만 알고, 다음에 음악, 아, 틀어가지고 할 때는 여러분이 잘 아실 거예요. 그리고 끝에 강, 이 절을 하고 끝나는, 일 절에서 끝나는 거는 흘러 흘러 가는 길 하고 끝나요. 가는 길, 가는 길, 그게 아니에요. 가는 길, 요렇게. 그래야 느낌이 어떻게 더 애잔하면서 허무한 느낌이 살짝 들죠. 흘러 흘러 가는 길, 요렇게 끝납니다. 그리고 이 절 끝날 때는 강물은 흘러가 가겠지, 강물은 흘러 흘러가겠지. 느낌 아셨죠? 그러면은 한 번만 더 불러보고 수업 끝내겠습니다. 여러분만 불러볼까요? 안 돼요? <laughs> 셋, 넷. 아무리 예쁜 꽃도 세월 가면 지듯이. 셋, 넷. 아, 나도 언젠가 어디론가 구름 따라 흘러가겠지. 셋, 넷. 머물다 가는 인생길에 아쉬움도 있겠지만 가야 할 길 나그네 길 흘러 흘러가는 길.
둘, 셋, 넷. 들에 핀 예쁜 꽃도 언젠가는 지겠지. 나도 언젠가 어디론가 구름 따라 흘러가겠지. 잠시 왔다가 가는 길에 사랑도 있었지만 머나먼 길 가고 없어도 강물은 흘러가겠지. 강물은 흘러가겠지. 네, 박수. 너무 잘하셨어요. 아, 이 노래 하면서 아, 내 인생도 한번 뒤돌아보고 하면 좋겠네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다음 주 시간에는 이 시리즈로, 시리즈로 인생에 대해서 좀 우리가 조금 생각해 봐야 되겠어요. 이것이 인생이라는 노래를 가지고 다음에 이예란 씨가 불렀네요. 이것이 인생, 인생 시리즈로 가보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인, 이것이 인생 어, 기억하고 많이 좀 듣고 오세요. 네, 그러면 오늘은 이것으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아시죠? 하나, 둘, 셋, 수업 끝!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